할렐루야. 시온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주에도 영상으로 성도님들을 만나 뵙게 되네요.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찾아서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선악과를 같이 먹을 정도로 동일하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눌 제목의 말씀은 코로나 조류를 거슬러 올라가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날 제가 새벽 예배를 오고자 새벽 4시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거실에 나왔는데 거실이 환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실 등불이 켜졌나 하고 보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밖을 내다보니까 시온교회 십자가 불빛이 환하게 거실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순간 지금까지 생각해 보지 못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분은 새벽에 저 십자가 불빛 때문에 잠을 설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새벽에 십자가 불을 소등하게 되었습니다. 저녁엔 십자가 불을 밝히지만 새벽엔 시온교회 십자가 불을 소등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세상 속에 존립하면서 늘 역지사지의 마음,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앞장서서 굳은 일을 감당해 오고 있는 것이 한국의 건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조선 말엽 한국에 들어온 선교사들은 조선 사회의 악습을 철폐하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양반, 쌍놈의 계급을 타파하는 일에 앞장을 섰고, 산홍, 공상의 직업 타파, 차별 타파에 앞장을 섰고, 처첩 제도의 타파에 앞장을 섰고, 남녀 평등 교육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의료 선교를 감당했고 교육 선교에 앞장을 서면서 조선 사회를 선진 사회로 이끌어내는 일에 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일제 강점기 때는 민족의 독립운동에 기독교가 앞장을 섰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3.1절 독립운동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앞장을 섰습니다. 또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활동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고당 조만식 선생님, 교회 장로님이셨습니다. 남강 이승훈 선생님, 오산학교를 세워서 많은 교육을 통하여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자신의 전 재산을 내놓은 남강 이승훈 선생님, 이런 분들이 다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6.25 동란 이후를 살펴보면 전쟁의 참화 속에서 한국이 피폐화되어졌을 때 교회를 중심으로 많은 구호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앞장서서 6.25 동란의 고아들을 돌보는 고아원을 교회들이 세웠습니다. 양로원들을 세웠습니다. 또 현재 사회 곳곳의 복지 사각지대에서 교회들은 열심히 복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출소자들의 현지 적응 사역, 매춘 여성들의 재활 사역, 중증 장애자들의 시설 운영. 대전에는 세 곳의 중증 장애자 시설이 있습니다. 그 세 곳 모두 다 기독교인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포도원 사회복지법인의 시발도 시온교회에서 로뎀나무라는 중증 장애 주간보호 시설을 위해서 지원함으로 인해서 지금의 포도원 사회복지법인이 세워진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교회는 한국의 역사 속에서 항상 이 사회의 어려운 곳으로 뛰어들어가서 사회의 고통을 감싸고 굳은 일을 감당해 오고 있는 것이 한국 교회의 건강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를 향한 비난의 목소리가 거센 것을 우리 모두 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죠. 교회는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고 왜 이웃에게 고통을 가중시키느냐? 이웃을 사랑하려면 주일 예배를 드리지 말아야지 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냐? 기독교는 돈을 벌려고 주일날 예배를 강행하고 있다. 몇몇 소수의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오자 기독교 전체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원이 된 것처럼 낙인 찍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언론과 정부와 안티 기독교 세력들이 개신교의 특정된 사건을 침소봉대해서 기독교를 향해서 맹 공격을 퍼붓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듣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이러한 환경 속에서 세상의 수많은 소리를 들으면서 성도들은 믿음의 눈을 뜨고 기도하면서 깊이 생각하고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지금의 현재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마귀가 성도들에게 뿌리고 있는 반기독교적인 씨앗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첫째로 원수 사탄 마귀는 교회라는 공간이 코로나 감염원이라는 생각을 갖게 해서 성도들이 교회라는 공간에 발을 들여놓기를 꺼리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을 매개체로 해서 번식하고 전염되고 있는 것입니다. 텅 빈 교회라는 공간을 매개로 번식을 하거나 전염이 되는 것은 전혀 아닌 것입니다.
제가 길거리에서 교회 나오시는 나이 드신 권사님들을 요즘 종종 만납니다. 권사님들이 저에게 길거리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자녀들이 계속 전화해서 교회 주일날 가지 말라고 계속 얘기해서 지금 교회를 못 나가고 있어요. 당분간 교회 못 나갈 것 같아요. 교회 쉴게요. 그렇게 나이 드신 권사님들이 길거리에서 만나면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그 권사님들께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권사님, 그렇게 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치명적이라고 하니까 주일날 교회 오지 마시고 집에서 예배 드리세요. 카톡방에 실시간 중계 영상 보실 수 있으면 자식들한테 부탁해서 그렇게 가정에서 예배 드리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헤어집니다. 또 한 주를 보내면서 길거리 아닌 교회에서 주중에 나이 드신 권사님들을 또 제가 만납니다. 교회에 오셔서 나이 드신 권사님들이 눈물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가십니다. 가시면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주일은 못 나오지만 너무 교회에 나오고 싶어서 평일에 기도하러 나왔어요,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분들에게도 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평일 개인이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전혀 코로나에 감염될 염려가 없으니까 평일에 교회에 오셔서 기도하고 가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비상시국엔 우리들이 영적으로 더 깨어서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교회에 나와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평일에 하나님께 찾아 나오셔서 시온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라는 장소가 코로나 질병의 온상지가 아닙니다. 교회라는 공간이 코로나 질병의 감염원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평일에 개인적으로 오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가지 말라고 하는 말에 떠밀려서 평일에도 교회에 나오지 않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교회에 나와서 혼자 기도하는 것까지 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탄 마귀가 코로나19 사태 상황 속에서 어떤 씨앗을 성도들의 마음속에 뿌리고 있는가 하면 교회 공동체의 불신의 씨앗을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마귀가 성도들의 마음속에 서로에 대한 불신의 마음을 심어주고 있어요. 목사님이 코로나에 걸렸으면 어떻게 하나? 제가 교회 권사님 장례를 치르고 났을 때 성도들의 눈빛에서 목사님이 장례를 치르고 왔는데 코로나에 걸렸으면 어떻게 하나? 그것을 느꼈습니다. 또 저 성도가 코로나에 걸렸으면 어떻게 하나? 라는 생각을 마귀가 갖게 해서 서로를 불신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의 마음인 것입니다. 서로에 대한 용서와 포용과 관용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은 서로의 고통을 함께하고 허물을 덮어주는 마음, 그것이 시온 공동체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인 것입니다. 설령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성도를 포용하고 덮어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만약 시온교회 안에 코로나 감염자가 생겼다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 그 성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시겠습니까? 지금의 비상시국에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우리는 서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서로에 대한 불신과 비난과 정죄의 마음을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어렵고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사랑으로 감싸주는 일에 앞장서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문둥병자를 가까이 하셨어요. 예수님은 병자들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품으시고 고쳐주시고 새로운 삶의 에너지를 불어 넣어주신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비상시국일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 똑같은 삶의 태도를 가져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언제 세상 사람들 말을 들었습니까?
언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의 말이 기준이 되었습니까? 우리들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에 떠밀려 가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평일에 나와서 개인적으로 기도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간절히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를 구해야 될 때입니다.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가 임해야 코로나가 끝이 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조류 위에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불신앙의 조류가 교회 안으로, 믿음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세상의 편리주의가 교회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람들은 편안함, 편리함, 안락함을 지향하고 있어요. 이러한 세상의 흐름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성도들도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려는 경향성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게 사력을 다해서 요즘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다 세상의 편리주의가 교회 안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분별해야 됩니다. 세상에 살되 세상의 영향을 받지 말고 세상의 신앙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능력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자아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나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찾아나와 기도하면서 나를 살펴야 합니다. 한국의 기독교가 하나님 앞에서 한국의 기독교를 하나님 앞에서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말씀을 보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교회 예배를 중단하게 만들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코로나19 사태가 성도들로 하여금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게 만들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코로나19 사태가 성도들끼리도 잘 만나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코로나 사태가 교회의 모든 활동을 중단하게 만들고 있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여러분, 한 주간 말씀을 보시면서 기도를 하시면서 깊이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교인이 없는 교회 건물은 껍데기에 불과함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유럽 종교개혁 순례를 하면서 유럽의 웅장하고 역사가 500년, 1000년 된 대리석으로 된 으리으리한 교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 거대한 교회 안에 교인들은 온데간데 없고 텅 빈 유적지로 변해버린 유럽의 교회들을 보면서 슬픔을 느꼈습니다. 믿음이 필요한 곳은 교회가 아니고 내가 사는 삶의 현장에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요즘 하게 됩니다. 삶의 현장에서 믿음이 묻어나는 삶을 살아가는지를 하나님께서 지금 시험해 보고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교회가 세상 정치 논리에 휩싸여서 분열을 조장하는 데 가세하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로 하여금 침묵을 명령하고 계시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기관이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또 요즘 교회의 중요성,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편하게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교회가 없으면 어떻게 힘을 합쳐서 전도할 수 있을까? 예배가 사라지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어떻게 우리가 체험할 수 있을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얼굴을 대면하지 못한다고 그러면 성도들이 어떻게 서로를 격려하면서 신앙의 길을 걸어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다들 평생 경험하지 못한 하루하루를 요즘 살아가고 계실 것입니다. 저도 수십 년 목회 생활 중에 이러한 일은 처음 겪고 있습니다. 아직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최선을 다해서 하루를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전화위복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시면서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논리에 끌려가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열심을 내는 시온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비춰오네.